그래서 이렇게 균이 이동하기 전에 증상을 빨리 찾아서 빨리 없애는 게 상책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신초에 나오는 증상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신초에도 마찬가지로 바깥으로 세균들이 막 나와가지고 퍼지게 됩니다. 저렇게 애들이 이제 흩뿌러지게 되는 거예요. 비가 오게 되거나 아니면 그냥 습한 날이 되게 되면 공기를 타고 쟤들이 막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주변으로 옮기게 돼서 또 새로운 신초를 옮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증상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잘 찾는 게 필요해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언제 신고를 하냐면 저런 거 다 지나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잎이 끝에가 말라가지고 꼬부라지기 시작을 하면 신고를 하세요. 그럼 제가 언제냐, 병에 걸리고 나서 한 달 반쯤 지났을 때입니다. 그러면 이미 병원균은 내 밭에 다 퍼진 상태예요. 어디에 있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에 보이는 그런 증상들을 정확하게 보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중요한 건 화상병이 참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두 가지 증상을 보여드리는데 하나는 화상병이고 하나는 화상병이 아니에요. 어떤 게 화상병일까요? 보통 이걸 얘기 되게 많이 해서 꺼먹게 되니까. 근데 얘하고 얘하고 차이가 뭐냐면 오른쪽 걸 보시게 되면 제가 아까 화상병이 걸리면 엽맥을 타고 간다고 그랬죠? 얘는 엽맥이 다 깨끗해요. 그래서 잎이 마르지만 화상병이 아닌 애들은 저렇게 가운데 엽맥이 깨끗하고 주변부터 말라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잎이 마른 애들이 있을 때 화상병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게 필요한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잎이 다 말라져 버리면 화상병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균이 어디로 간다고 그랬죠? 계속 형성층을 타고 가지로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요 가지 옆 잎이 있는 주변부에 있는 조직을 싹 벗겨봅니다. 그렇게 되면 화상병이 걸려있으면 이 화상병이 싹 갈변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화상병균이 계속 형성층을 타고서 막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렇게 잎이 말라는데 잘 모르겠어. 그러면 저 주변부의 껍질을 싹 벗겨보셔서 그 안에 형성층이 드러나게 보시면 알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나무에 이렇게 잎이 다 마르게 되는데 이럴 때까지는 이미 다 늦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리고 이제 궤양이 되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아까 잎에 있는 증상이 나오다가 얘가 굵은 가지로 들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굵은 가지에서 형성층을 타고서 얘가 균이 가면서 이런 수침상을 나타내요. 얘도 사과도 마찬가지 이런 식의 수침상의 증상들을 나타내게 되고요. 얘가 시간이 더 지나게 되면 이런 경계를 서게 돼요. 저게 왜 그러냐면 식물체가 이제 방어도 하고요. 또 온도가 막 올라가게 되면 화상병균이 잘 증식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식의 경계 부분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살 덕지덕지 붙는 것처럼 이런 궤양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여름이 되게 되면 얘가 다 이렇게 말라서 비틀어지게 돼서 이렇게 되는 증상들을 볼 수 있게 되고요. 이런 상태가 되면 이미 저 안쪽에 있는 데까지 다 균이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들 겨울에는 어떻게 증상을 보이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배나무 같은 경우는 바싹바싹 말라 있는데, 사실 이렇게 바싹바싹 말라 있는 균들은 그런 궤양은 문제가 없어요. 저런 건 식물체가 살기 위해서 자기 조직 자체를 저렇게 죽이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대담한 애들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저희 물에 젖은 듯한 증상이 보이시잖아요. 이게 배나무인데 이런 식의 증상이 다음에 진짜 문제가 되는 그런 궤양이고요. 배나무는 이런 식으로 이파리가 떨어지지 않는 그런 증상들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얘들이 이제 봄이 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궤양에서 주변은 다시 균이 자라나오고 터진 자리에서 균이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주지까지 걸린 애들은 이런 식으로 바깥으로 세균 애들이 빠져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세균 애들이 이제 사과 같은 경우에 바깥으로 나와서 애들이 문제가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게 3월 10일에는 궤양이 이렇게 딱 형성이 돼 있었는데 3월 30일 되니까 터진 자리로 화상병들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는 특히 여기 사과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럼 3월 달부터 저렇게 수피가 터진 애들도 없는지, 나무에 저 갈라진 틈으로 저렇게 세균 애들이 나오지 않나 보는지 그런 것들을 잘 관찰하시고 그런 것들이 이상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신고하셔서 사전에 제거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궤양은 이제 배나무 사진인데 제가 아직 사과나무는 이런 사진을 못 찍었어요. 사과나무는 앞에 보여드린 이런 사진밖에 못 찍었는데 어쨌든간 저런 식으로 바깥으로 세균 애들이 나온 애들을 나오기 전에 빨리빨리 없애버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사전 제도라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저런 것들을 미리 제거해서 그런 화상병을 관리하는 그런 정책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런 증상들이 사과는 한 3월 중순부터 보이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런 증상들을 좀 잘 보고 신고를 해주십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까 이제 이렇게 앞에 새로 발생하는 지역들을 계속 보여드렸는데 그런 새로 발생하는 지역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화상병이 걸린 지 한 3, 4년 지난 다음에 신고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럼 농가들이 이렇게 다 신고가 왜 늦냐? 보니까 증상이 너무너무 어려워요. 제가 아까 앞에는 제가 전형적인 화상병 증상들을 보여드렸지만 실제 밭에 가게 되면 화상병 말고 다른 병들과 화상병이 너무 비슷하게 생겼다는 거죠. 그 농가들이 착각을 하고 있다가 이제 나중에 화상병이 걸리게 되면 더 심하게 죽으니까 그때 신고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이 화상병 증상을 어떻게 구분하는지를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게 지금 사과 꽃에 나오는 사진 세 가지입니다. 이 중에 화상병이 한 가지가 있어요. 어떤 게 화상병일까요? 네, 1번이 화상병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2번은요, 그냥 착과가 안 돼가지고 그냥 꽃이 마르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3번은 옆에는 착과가 잘 됐는데 옆에 있는 다른 사과가 이제 이렇게 이제 말라버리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애들을 저희가 검사를 쭉 해보게 되면 10개 중에 하나만 화상병이에요.
나머지는 화상병이 아닌 거죠. 근데 화상병이 어떻게 번지냐면 저런 애들을 이렇게 적과를 하면서 만지고 그 다음에 건조한 거를 가위질을 하거나 손으로 따게 되면 건조한 거로 옮긴다는 게 가장 커다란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렇게 열매가 수정이 안 되고 잘 마르면 걔들을 잘 관찰을 하셔야 되는데 그때 화상병인지 아닌지 좀 구분하는 팁이 있습니다. 여기 건조한 부위에 여기 지금 화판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꽃대가 모여진 이 자리를 갖다가 벗겨보잖아요. 그럼 화상병이 아닌 경우는 여기가 깨끗해요. 근데 제가 여기 화상병 사진은 없는데 화상병은 여기가 다 갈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무풍에 계신 분들은 저렇게 꽃이 마른 증상도 있으면 저기 꽃대가 모여있는 화판 자리를 갖다가 잘 벗겨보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신초에 나오는 증상이에요. 오른쪽은 사과, 왼쪽은 배입니다. 하나는 화상병이고 하나는 화상병이 아니에요. 어떤 게 화상병일까요? 3번? 네, 3번이 화상병입니다. 지금 보시면 2번 증상을 보시면 잎이 마르지만 가운데가 깨끗해요. 그죠? 근데 여기 1번은 보시게 되면 네, 여기가 엽맥을 다 타고 들어가는 증상이 있고 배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엽맥을 타고 들어가는 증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런 엽맥을 타고 들어가는 거 보시고요. 나머지 두 개는 복숭아 순나방 피해입니다. 그래서 저것 때문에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세요. 그 다음에 얘는 묘목이에요, 묘목. 사진 네 가지가 있는데 저 중에 하나가 화상병입니다. 어떤 게 화상병일까요? 4번이 화상병입니다. 1번은 불안병이고요. 2번은 적진병이라는 거고 얘가 이제 화상병이에요. 화상병이 보시게 되면 이렇게 그런 잎이 달렸던 자리들이 이렇게 침상에 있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어서 시큰시큰합니다. 근데 사실은 밭에서 실제로 보면 이 여기 적진병이 되게 심한 걸 보여드리는데 심하지 않은 애들은 화상병하고 너무너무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묘목을 구입하실 때 묘목이 이상하면 절대 사시면 안 되는 거고 그 묘목을 꼭 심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면 꼭 검사를 받으신 다음에 심으시라는 겁니다. 왜? 증상이 다른 이 적진병 같은 애는 특히 구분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이 불안병은 그나마 쉽습니다. 이거 오돌토돌토돌 튀어나온 게 있어서 쉽고요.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잎이 가지가 다 마르고 있는데 어떤 게 화상병일까요? 이게 화상병. 네, 맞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얘는요, 제초제 피해예요. 밑에 지금 제초제 쳐가지고 지금 마르고 있는 거고요. 여기는 잎을 쫙 보시게 되면 요 잎을 좀 크게 확대해서 보게 되면, 네. 저 자리를 보게 되면 여기가 싹 엽맥이 갈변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파리가 마른다 그러면 저런 엽맥이 갈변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마지막인데 불안병입니다. 이 사진 4장 중에 2장은 불안병이고 2장은 화상병이에요. 2번하고 3번이 화상병이에요. 지금 여기 2번 증상을 보면 이렇게 엽맥이 딱 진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가운데 엽맥이 되게 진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애는 바싹바싹 말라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가운데에 있는 애예요. 가운데 있는 애는 그런 증상이 안 보여. 그럼 쟤는 화상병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저렇게 잎이 마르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끊어내야죠.
아니, 저게 화상병인지 아닌지 알려면.
긁어봐야죠.
아, 그렇죠. 제 연결되어 있는 가지 부분을 긁어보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제가 화상병인 거기가 갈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보시면 이 사진을 저 같은 병하는 사람한테 보여주면 얘하고 얘하고는 다른 애라고 합니다. 다른 게 뭐가 있냐면 이 오른쪽에 불안병 이런 애들은 바싹바싹 말라있지만 화상병은 세균으로 되기 때문에 가운데가 약간 시커면서 이게 약간 축축한 느낌이 사진상에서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잎이 마르면 잎이 마를 때 잎이 마를 축축한 느낌인지 없는지를 잘 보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뭐냐면 화상병을 좀 신고하는 날들이 보통 5월 중순쯤 됩니다. 저 때가 되게 되면 아까 잎이 꼬부라지는 걸 보고 증상을 보고 신고를 하세요. 근데 저희가 2021년도에는 배나무가 4월 29일, 그 다음 사과는 5월 1일 날 처음 신고가 들어왔어요. 저건 뭐냐면 아까 꽃의 증상이 나와서 개가 마르기 시작할 때 나오는 증상을 보고 신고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농가들이 아, 이제 증상을 아시나 보다 했는데 다시 5월 중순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돌아가셔서 저런 꽃 증상을 정확하게 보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쟤들이 가장 중요한 전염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는 그 문자가 날아가게 되면 한 열흘 지난 다음부터 꽃을 잘 관찰해 주시라 라는 말씀을 다시 드릴게요. 지금부터 화상병이 어떻게 번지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A1 가원이 이제 화상병 처음 나왔던 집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 발생했던 전해에 걸렸다고 농가가 나중에 얘기하는데, 보면 여기가 6월 5일 날, 여기 6월 10일 날, 여기 6월 19일 날, 여기 6월 25일 날 쭉쭉 번집니다. 이 하얀 접들은 이 A라는 집 같은 사람이 농사를 짓고 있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에 양봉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양봉장이 한 3,000봉 정도 있는 그런 양봉장이었어요. 그래서 옆 주변으로 하나씩 하나씩 나오면서 꽃 감염이 막 되고 있는 걸 보여주는 사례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동일 경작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동일 경작자라 하면 화상병이 걸리신 분이 다른 데 과수원을 경작하고 계신 분들을 저희가 동일 경작자라고 얘기를 해요. 이 동일 경작자분들이 이런 뭐 여기가 제천, 충주에서 농사를 지시고요. 특히 여주, 이천 그런 데 퍼진 거는 안성에 있는 분들이 거기가 농사 지어가지고 번졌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식으로 사람이 옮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배나무가 이렇게 사람에 의해서 옮겼다는 걸 보여줬던 사례고요. 그 다음에 지금부터는 지역 내에서 어떻게 번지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충주 산척면의 한 면인데요. 2019년도에 여기 7개 지점이 나왔어요. 근데 2022년도에 이 계곡에 있는 모든 과수원이 싹 나와서 다 묻었습니다. 되게 심하게 나왔어요. 2020년도에 아까 되게 심하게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2020년대 빨간 점, 2021년도에 초록점이 나왔던데 2022년도가 됐더니 이 계곡에 있는 모든 과수원이 다 나오더라 라는 거지. 근데 여기는요, 다 벌이 옮겼던 증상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화상병이 걸리면 내 밭이 문제가 아니라 주변으로 다 피해를 준다라는 겁니다. 여기는 안성하고 천안에, 여기가 천안이고요. 입장이고 여기가 안성 서운면이에요. 화상병이 처음 나왔던 동네입니다. 여기가 화상병이 어떻게 번지는 걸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2015년도에 빨간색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황색이 2016년도에 나온 거고요. 연도별로 가겠습니다. 2017, 2018, 2019, 2020년도 21년, 22년 하고 23년에 여기 마지막에 한 농가가 나왔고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2km거든요. 여기 있는 과수원이 전부 다 나왔어요. 다. 다 나와서 다 묻었습니다. 마지막에 나온 애들은 엄청나게 심했어요. 근데 저 안에 아직도 과수원 하나가 남아있어요. 병에 걸리지 않은. 그거는 왜 걸리지 않았을까요? 네, 그게 여기의 포인트입니다. 제가 저걸 어떻게 알았냐면, 저 집은 그 안 나온 집은 문을 다 걸어 잠가가지고 저 못 들어가 봤거든요. 근데 그 주변에 있는 농가가 지나가다가 물어보세요. 화상병이 사람이 옮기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네, 사람이 옮기는 게 제일 우선이에요. 그랬더니 아, 그럼 그렇다는 거죠. 왜 저 건너편에 있는 집 왜 안 나온지 알았다는 거죠. 그분의 말을 그대로 옮기면 그 농가가 너무 지랄 같아서 그 집에 사람들이 가서 일을 안 한답니다.
그럼 그 집에는 벌도 안 들어갑니까?
아, 제가 이제 끝까지 들어보세요, 어째. 네. 네. 그렇죠. 사람이 안 가는 거고 사람 관리를 엄청나게 철저히 하는 거죠. 와서 소독해라, 잔소리 계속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예 안 간답니다. 그래서 그 넓은 밭을 이제 가족끼리 한대요. 그분을 제가 작년 1월 달에 만났어요. 제가 이제 천안에 가서 강의를 했는데 나중에 끝나고 난 다음에 그분이 손을 싹 드시더라고요. 드시면서 그 자기라고. 그래서 정말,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는 강의를 자기는 다 100% 실천하고 있다 라는 거죠. 네, 100%. 그래서 자기는 저 아수라장 속에서도 안 나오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따가 이제 방제 얘기를 드릴 텐데 그걸 정말 철저하게 실천하시면 화상병에 안 걸릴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는요, 묘목에서 옮겼던 사례 중에 하나인데, 처음에 여기에 큰 나무에 화상병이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농가를 이제 면담하러 갔습니다. 근데 농가가 이 화상병이 묘목도 오나요? 물어보면서 사진을 보여줘요. 자기가 올 봄에 묘목을 여기다 심었는데 묘목이 안 좋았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사진을 보니까 화상병 사진이 맞네? 그래가지고 거기 밭을 막 갔어요. 갔더니 아까 보였던 이런 증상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막 있는데 이 밭에 문제가 뭐였냐면 이 양반이 가지를 이렇게 분화하려고 신초가 나온 애들을 다 끝을 다 자르고 다니셨어요. 모든 밭에. 신초가 나오는 모든. 저 신초가 지금 화상병이 먹고 들어가는 걸 보여드린 사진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화상병 걸린 가지를 하고 건전한 가지를 옮기게 되면 저렇게 옮긴다는 거고, 저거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자기 본밭에 와서 작업을 해가지고 그 본밭으로 옮겼던 사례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나무예요, 이 나무. 이 나무는 위에는 말짱한데 여기 대목 있는데 병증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기서 화상병균이 나오더라는 거죠. 제가 저거를 저기는 도대체 뭐지? 왜 대목에만 증상이 있지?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어요. 그 답을 찾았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묘목이 옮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묘목을 잘 관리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제가 지금은 화상병이 나온 밭에 가면 묘목을 새로 보식했는지 안 했는지를 봅니다. 그래서 묘목을 심었는데 죽은 자리가 있다 그러면 물어보는 거죠. 혹시 언제 심으셔서 죽으셨어요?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2020년도, 2021년도에 갖다 심었는데 죽었어요 얘기를 합니다. 저 집도 아까 2020년도 사례예요. 그때 그해 어떤 일이 벌어졌냐. 원래 묘목업자들이요, 저렇게 안 좋은 묘목은 팔지 않는답니다. 근데 2020년도, 21년도에는 묘목이 너무 딸렸대요. 그래서 저런 안 좋은 것들도 다 사람들이 사갔다는 거죠. 저 주인 양반도 안 좋지만 어쩔 수 없이 심었어요. 다 안 좋은 건 아니었거든요. 일부가 안 좋았어요. 근데 저렇게 화상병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묘목을 새로 보식하시거나 하실 때는 항상 깨끗한 묘목만 하셔야 됩니다. 이상한 건 절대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 동네 정원수에 번졌던 사례예요. 지금 처음에 여기 모가가 있었는데 모가가 신고가 들어와서 모가를 조사하고 나서 동네를 막 보다 보니까 여기에 사과랑 배랑 정원수 다 심겨져 있는데 거기에 다 증상들이 이렇게 꽃에 나온 증상들만 나무에 한두 개씩 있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도대체 얘는 어디서 왔을까 봤는데 여기 원점이라고 되어 있는 집밭을 갔더니 여기에 이렇게 오래된 궤양, 그 시들은 증상이 있고 여기에 오래된 궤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양반하고 쭉 얘기를 해보니까 이 양반이 여기 논이 있는데 논 옆에 또 사과도 심었는데 여기도 걸렸어요. 그래서 이 양반 여기다 왜 사과 왜 심으셨어요 했더니 논이 돈이 안 되니까 사과를 심어볼까 하고 이제 심었다는 거죠. 그럼 농사 기술은 어디서 배우사 그랬더니 충주에 가서 배우는 거죠. 화상병 나온 집에 가서.
그래서 그분은 그렇게 자기 얘기를 하지 않지만 잘 처음이라고 얘기 계속 얘기하지만 스토리상으로 보면 그분 그렇게 사과 나온 병집에 나온 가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그게 옮겨온 겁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정원수가 다 걸린 거죠. 정원수는 방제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걸리는데 하나 두 개씩 걸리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화상병이 무서운 거예요. 그 다음에 A는 작년 2024년도에 재식했던 A랑 B가원이 재식을 했는데 나왔어요. 근데 아까 제가 여기 보여줬던 동네입니다. 이 보여줬던 동네에 딱 과수원이 하나 여기 배농가가 남았었어요. 남았었는데 저 집이 어땠었냐면 요 2020년도에 병이 많이 나올 때 저도 밤에 지나가다가 7, 8시쯤 듣고 어둑어둑한데 저 앞을 지나가는데 배나무에 증상이 딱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일 아침에 가서 저 집을 곧 돌아봐야겠다고 아침에 딱 갔는데 농가가 다 잘라놓은 거죠. 그리고 나서 작년도에 이제 화상병이 더 못 견디니까 신고를 하셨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 화상병이 나온 것도 이렇게 나온 게 화상병이 나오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500m 떨어진 과원이 그때 새로 심었던 과원이고 여기 옆에 또 300 떨어진 과원이 새로 심었던 과원인데 이 밭에 갔더니 이런 식으로 꽃 감염된 애들이 이제 막 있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이 양반이 어떤 일을 했냐. 여기 지금 적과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적과에서 여기 시커멓게 변하잖아요. 저게 얘는 화상병이 걸린 거예요. 저게 그냥 화상병이 아니면 제가 그냥 마르는데 저런 식으로 화상병이 걸려가지고 뚜루루룩 걸려있더라는 거죠. 이 화상병에 걸렸던 분조차도 이게 화상병 증상인지 잘 모르고 저런 식으로 작업을 해서 화상병이 쭉 번지고 있는 거예요. 이 화상병 증상이 얼마나 잘 모를 수 있냐면 2015년도에 화상병이 처음 걸렸던 농가가 2018년도에 재식을 한다고 이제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재식을 어떤 나무 갖다 하시냐 그랬더니 자기가 다른 사과밭인데 그 사과밭에서 자기가 지금 묘목을 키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묘목 잘 크고 있나 한번 가서 보시죠. 그래서 갔어요. 그랬더니 그 밭이 다 화상병 밭인 거죠. 그 화상병 밭 안에서 묘목을 키우고 있었어요. 근데 그 양반 그걸 또 화상병인지 모르고 있었던 거죠. 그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꼭. 그 다음에 여기 양구 같은 데도 양구애들이 굉장히 심한 낮게 다 걸려있던 거 사례들이고요. 지금 걱정은 양구가 여기가 요즘에 사과의 핵심 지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양구 사과 제일 맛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어떻게 될지 저도 걱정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무주, 처음 나왔던 농가입니다. 혹시 여기 있는 농가들 중에 여기 혹시 계신 분 계신가요? 안 계세요? 네. 여기가 지금 150주 나온 집이 처음 신고한 집이고요. 주변을 조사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옆에 60주, 뭐 30주 이렇게 병이 막 나와서 주변으로 막 퍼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만 나온 게 끝이 아니라 다 여기도 이제 되게 심했다는 거죠. 걸린 지 한 3, 4년 된 거고요. 근데 문제는, 네.
여기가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지점인데 여기서 한 4km 떨어지는데 여기에 묘목밭에서 화상병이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묘목밭 여기가 7월달쯤 신고했나 그런 것 같은데요. 번호별로 다른 품종이 숨겨져 있었는데 이렇게 붉은색으로 한 표시한 구역을 중심으로 해서 화상병이 막 번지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가서 보니까 화상병 증상이 위에도 있고 대목에도 있고 이렇게 대목 자리만 있는 애들도 있고, 그러니까 증상이 위아래도 나오고 위에만 있고 아니면 대목에만 있고 하는 증상들이 막 보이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그러면 어떻게 왔냐? 이 집에 와서 그 아까 화상병이 많이 나왔던 그 집을 베트남 노동자들이 와가지고 꽃따기 작업을 하고 그 다음날 저 집에 가서 이렇게 대목에서 나오는 순을 없애는 일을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막 문대고 간 거죠. 아까 이렇게 원자리 보였던 애들이 이제 거기가 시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안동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게 증상이 대목에만 나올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중요한 건 그 업체가 무주가 이때 당시만 화상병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화상병이 없는 지역 찾는다고 와가지고 했는데 이거 화상병이 묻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화상병을 잡는 첫 번째 방법은 외부에 오는 작업자들을 철저하게 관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갖고 오는 작업 도구를 다 뺏으셔야 돼요. 내 거를 새 거를 주는 게 아니고요. 새 거를 주면 그 사람들이 몰래 싹 갈아가지고 헌 거 쓴대요. 예, 저희들이 농가들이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뺏고 새 거를 주고 그 다음에 갈 때 다시 바꿔서 가져가게 하고 그 작업 도구는 뭐 작업한 건 다 빨고 소독 저기 뭐죠? 멸균 저기 뭐죠? 삶아야 되시고 다 작업 도구는 다 알코올에다가 90초 이상 담가 놓으셔야 돼요. 꼭. 근데 무풍에 계신 분들은 또 이따가 다 달라요. 또 더 심하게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지금은 이제 나무 안에서 화상병균이 옮겨준 사례입니다. 여기 빨간 점 자리 병증이 있었는데 이렇게 동그란 자리들 검사해 보니까 이렇게 노란 자리들에 화상병균이 나오더라는 거고요. 여기는 빨간 자리 병이 걸렸는데 저렇게 번호가 있는 데를 다 검사를 하니까 이렇게 노란 자리들에 병원균이 가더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갔어요. 7번에 나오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배나무의 유조직인데 건전한 도장지인데 여기가 궤양이 있었거든요. 깨끗한 도장지를 검사해 보니까 다 감염돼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화상병이 걸려 있으면 건전한 데로 이미 다 화상병균을 옮겨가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팥배나무에 나오는 증상들의 사진이에요. 그래서 팥배나무가 이렇게 이파리가 마르고 한다? 그러면 관심 있게 보셔야 되고, 이건 산사나무가 보여주는 사례들입니다. 산사나무 꽃이 이렇게 다 화상병이 걸려요. 지금 여기 옆에가 화상병이 걸린 밭이고요. 여기가 그 집 정원이에요. 정원에 이렇게 화상병이 걸려있다는 거죠. 저 산사나무는요, 아무데나 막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는 게 필요해요.
그 다음에 모과나무가 더 굉장히 약해요. 여기도 화상병이 많이 나오던 동네 안에 있던 모과나무가 다 나와가지고 다 한번 잘라낸 적이 있는데 저런 식으로 모과나무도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런 것들도 잎이 마르고 꽃이 마른 게 있는지를 유심히 보셔야 된다라는 걸 부탁드리겠습니다.